오늘도 저희 트럭 이야기를 방문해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해볼 작업은 마이티 평판 시트입니다. 중간 콘솔 모습입니다. 기존 공간 그대로 씁니다. 기존 콘솔에 평판만 작업했습니다. 음료수나 템플로 놔둘 공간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평판을 열면은 수납 공간 세 군데가 있습니다. 자주 많이 안 쓰는 물건은 여기에 놔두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제 고객님은 언제든 쉬고 싶을 때 편히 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